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짠입니다. 텐텐쇼퍼스 브이로그 3편은 다이어리 꾸미기 샵 1입니다. 이사 가기 전에 다꾸 과정만 쭈루루룩 몰아서 촬영을 했었는데요. 영상이 길어져서 샵 1과 샵 2로 나누어 편집했습니다. 이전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저는 지금 텐텐쇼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전 영상은 텐텐쇼퍼의 쇼핑 하울, 이번 영상은 텐텐에서 구입한 아이템들로 다이어리를 꾸미는 거예요. 요 근래 저는 사실 다꾸 슬럼프를 앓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가 마음에 드는지도 구체적으로 모르겠고, 일단 막연하게 하기가 싫은 거예요. 다행히 미리 다꾸를 해놓은 페이지들이 있어서 며칠 다꾸하지 않아도 일기를 쓸 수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뭘 했냐면요. 새로운 스타일 다꾸를 연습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요런 스타일, 주로 펜을 이용해서 낙서를 많이 한, 또 아기자기하고 와글와글한 그런 스타일 다꾸를 연습해보았습니다. 와글와글 다꾸에는 알록달록한 스티커와 메모지가 필요합니다. 아이우에오의 실 스티커 같은 작은 스티커들이 많으면 더더욱 좋고요. 알파벳 스티커에 테두리를 잘라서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다양한 형태와 크기의 스티커들을 직소 퍼즐처럼 배치할 거예요. 와글와글 다꾸는 일기를 써야만 완성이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일기, to-do list, 체크리스트 등을 쓸 때 컬러펜을 사용해서 더 시끄럽게 만들 거거든요. 예전에 다꾸할 때 많이 썼던 손글씨를 써볼 겁니다. 내용을 채워야지 와글미가 살아나니까 이렇게 일기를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은 이 와글 다꾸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고민 중인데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요소를 먼저 배치하고 남는 공간에 작은 스티커와 마테 등을 채워 넣으면 조금 더 쉽게 와글와글스를 깔끔스하게 완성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날짜와 타이틀을 먼저 큼지막하게 쓰고 나머지 공간에 스티커를 붙이거나 낙서를 그려서 채우는 거죠. 지금 쓰고 있는 펜은 포스카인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펜이에요. 포스카를 겹치게 쓸 때는 먼저 쓴 잉크가 다 마른 다음에 써야 해요. 안 마른데 겹쳐 쓰면 종이가 찢어집니다. 약간 수성 페인트 같은 질감의 펜이에요. 스티커나 마테 위에 써도 아주 선명하게 발색이 됩니다. 요즘 손글씨를 쓸 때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화살표 스티커는 어딘가의 문방구에서 산 건데요. 네이버에 화살표 스티커라고 검색하면 여러 색의 제품이 딱 나옵니다. 지금 쓰고 있는 펜은 유니볼의 시그노 파스텔 컬러입니다. 포스카와 함께 다양한 낙서를 하는 데 쓰고 있어요. 이 화살표 스티커도 아까 그 문방구에서 산 거예요. 화살표 스티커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의 균형을 맞추고 싶어서 노란 레이스를 그리기로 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레이스나 단순 패턴을 많이 그렸던 것 같아요. 그냥 보면 복잡해 보이지만 단순한 패턴을 반복해서 그린 겁니다. 조금 더 눈에 띄라고 파란색 펜으로 그림자도 그렸습니다. 점선, 곡선, 직선, 동그라미, 점 등을 그려서 자잘한 패턴을 채워 넣었습니다. 아직 일기를 쓰지 않았더니 허전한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저는 어쩔 수가 없는 욕심쟁이인가 봐요. 일기 쓰고 나면 와글와글 시끄러운 느낌이 더 강해질 거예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우에오의 제품들이 이번에 굉장히 귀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속지로 쓴 세컨드맨션의 일러스트 속지들, 와, 정말 예쁘죠? 또 프렐류드의 알파벳 스티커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았고요. 이 다음에는 두 번째로 루카랩의 하드 60 노트에 다이어리를 꾸밀 겁니다. 요거는 아카이브 사이즈예요. 이번엔 타이틀을 가장 먼저 적었어요. 루카랩 마스킹 테이프를 붙일 거라서 하늘색으로 브랜드명을 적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커팅 매트에 붙여서 일정한 길이로 잘랐습니다. 첫 번째 다꾸에서는 글자의 그림자를 먼저 그렸는데 이번에는 글자를 먼저 쓰고 그림자를 나중에 그렸습니다. 조금 더 통통한 그림자를 그리고 싶었거든요.
프렐류드 스튜디오의 알파벳 스티커는 테두리가 넓어서 좋아요. 잘라서 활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스티커 한 장을 샀으면 찌끄레기까지 알뜰하게 써야 하는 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선 한 조각 한 조각 잘라냈습니다. 저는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잘라서 쓰는 편이에요. 아까 그린 손글씨가 충분히 마른 후 검은 펜으로 테두리를 그렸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마테 밑에는 같은 펜으로 제품명을 적었습니다. 각 마테 밑에 이름을 쓸 수 없어서 제품명과 마테 옆에 각각 맞는 번호도 붙였습니다. 수박호의 동물 친구들 메모지도 왼쪽에 붙일 거고요. 요 세모 스티커는 모서리 스티커예요. 포스카로 뽐뽐님이 그려주신 스티커입니다. 아까 자르고 남은 스티커 찌끄레기에 포스카를 마구마구 칠했습니다. 이거는 잉크가 마를 때까지 잠시 그냥 두고요. 일단은 조금 더 꾸며봅니다. 스티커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데 붙일 거예요. 다행히 흔적이 없이 착하게 뜯어져서 진짜 다행이에요. 아까 색칠해놓은 스티커 찌끄레기를 오립니다. 구체적인 형태는 생각하지 않고 무작위 도형이 나오게 오렸어요. 적당한 위치에 붙이면 아주 트렌디해집니다. 포스카와 시그노로 빈 공간을 알차게 채웁니다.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다양한 선과 곡선, 도형으로요. 최근엔 시간을 내서 이런 핸드 레터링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꼭 멋진 글씨를 그리고 말 거예요. 흰 종이에 흰색 펜을 쓰는 건 아무 의미 없는 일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차이가 나요. 잉크가 마른 뒤 시그노로 얇은 그림자를 그렸습니다. 흰 글씨에 그림자를 그린 것도 꽤 괜찮죠? 다이어리에 끼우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이어리 꾸미기 샵 1은 여기까지이고요. 샵 2 미리 보기는 영상 끝에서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보자면은 루카랩의 60노트가 매우 눈에 들어오네요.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과 낙서를 조합하는 것도 재미있고요. 요즘 이런 스타일 계속 계속 연구 중이에요. 좀 더 알차고 왁자지껄 와글와글하게 완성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다꾸의 전체 과정과 완성된 모습은 금방 편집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